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지린성에서 코로나 확진자 집중 발생과 연변자치주에서 노래방, PC방, 술집, 오락실 등 임시 휴업 통보에 대해 말해드리겠습니다. 20일 중국 국가위생건강위원회에 따르면 전날 하루 지역사회 감염 확진자 88명 가운데 절반 이상인 46명이 지린성에서 나왔고 이틀 연속 중국에서 가장 많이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북한과 가까운 인구 200여만 명 규모의 퉁화시에서 집중적으로 발생해 16일 7명, 17일 17명, 18일 34명에 이어 19일 36명이 확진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고위험 지역으로 지정되면 해당 지역 주민은 외부로 나갈 수 없고 버스 등 대중교통 운행도 중단된다고 합니다. 퉁화시 이외의 지린성 누적 확진자는 모두 창춘에서 나왔으며 당시 무증상 감염자 1명이 지린성 3개 지역에서 102명에게 전파했다고 밝힌 바 있고 이들 중 다수가 무증상 감염으로 진단됐던 만큼 당분간 지린성에서 계속 확진자가 나올 가능성이 많다고 전했습니다. 19일 0시부터 24시까지 기준에 31개 성, 시, 자치구에서 103명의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전했으며 이 중 해외 역유입 확진자는 상해 4명, 광동 3명, 저장 2명, 쓰촨 2명, 산시 2명, 텐진 1명, 푸젠 1명을 포함하여 15명이고 본토 확진자는 88명으로 지린 46명, 허베이 19명, 헤이룽장 16명, 베이징 7명이고 추가 사망자와 의심 환자는 없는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아래에는 연변자치주에서 노래방, PC방, 마사지업소 등 실내 오락장소 등 임시휴업에 관해 말해드리겠습니다. 연변자치주 코로나 예방통제 판공실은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을 절실히 강화하고 전주 인민군중의 생명안전을 수호하기 위해 당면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 수요에 근거해 다음과 같이 통고문을 발표했습니다. 1. 전주 노래방, 가무청, 목욕탕, 술집, 마작실, PC방, 마사지, 오락실 등 실내 오락장소는 일률로 임시휴업하며 2. 이발소, 슈퍼마켓, 농업무역시장 등 생산생활 필수 장소는 방호조치를 엄격히 하고 집결성 행사를 엄격히 관리 통제해야 하며 3. 혼사는 미루어 치르고 상사는 간단히 치르며 연회는 열지 않을 것을 건의한다고 합니다. 4. 전염병 예방통제기간 건강강좌, 강습, 무료진료, 회의 소집, 집결성 판매, 집회 등 형식으로 조직하는 오프라인 경영 판매 활동을 엄격히 금지하며 5. 해당 규정을 집행하지 않는 자에 대해서는 공안기관 등 해당 부문에서 법에 따라 엄숙히 처리하고 통고가 발표일부터 실행하며 구체 회복 시간은 별도로 통지한다고 하네요.
한편 지난해 초 이후 연변자치주는 코로나 확진 환자가 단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아 중국에서 코로나 청정지역이라는 호칭까지 받았고 지금까지 연변에서 보고된 누적 확진 환자는 총 5명으로 지난해 2월까지 모두 완치되어 퇴원했다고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빨리 정확하고 유용한 소식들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하면서 좋은 하루 되세요.